문을 여시요. 자, 직진이다. 직진을 하면 오른쪽으로 자동으로 가져요. 여긴 PT방. 진짜. 아, 진짜 놀랐잖아. 왜 갑자기, 왜 거기 서 있는 거야? 굴사는 맛있는 게 많아요. PT방 맛없어요. 얻는 노력에 비해 얻는 보상이 너무 적어요.
Attention all personnel. The light containment zone decontamination process will occur in T-minus 15 minutes.
아시겠어요? 아시겠어요? 이렇게 바로 날먹을 할 수가 있잖아요. 날먹.
All biological substances must be removed in order to avoid destruction.
날먹하는 보상이 참 안 좋진 않네. 안타까워. GR18이다. GR18 또 날먹을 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날먹. 성카드 누나 이 몸의 것이다. 예. 자, 어디로 가볼까? 바로 탈출한다. 탈출해서 106방이랑 056방 열어서 아이템 쇼 쏙쏙 해버릴 거예요. 엘리베이터가 왜 있다고 있지? 리리리리리리리. 아니, 왜 또 이 몸에게만 기준이 엄격한 것이냐고, 어? 너무하네?